오 등밖에 안 돼.
순하다.
해야겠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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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 등도 안 돼.
중력아, 너 몇, 몇 시야? 몇 시간이야?
지금 여덟 시 오십팔 분이요.
<laughs>
야, 내가 몇 시라고 물어보긴 했어. 몇 시야? 이렇게 물어보긴 했어.
몇 시간이냐고.
김민아 지금 몇 시야?
저 지금 이제
이제 What time is now라고 하기도 하죠.
<laughs> 몇 시간이야 너?
다섯 시간, 아, 여섯 시간, 아, 일곱, 여섯 시간.
운영자님 이거 전쟁건 티비컨 사면은 죽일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못하는데.
수, 예, 죄송해요. 어제 숫자 일부터 십까지.
이거 운영자님 이거 신발이 안 사지는데?
아, 중력아. 아니, 잠 아니.
어, 화낸다, 화낸다. 화낸 거야?
뭐야?
아직 안 아직 안 냈음.
화난 거야?
아, 갑바! 갑바 개꿀이다. 나 갑바 이제 올라간다. 나이스.
자, 여기다가 이제
자, 이제 됩니다. 철모자 안 씁니다. 지금까지 철모자 했거든요. 이제 더 세집니다.
아니 근데 찬우 형은 어차피 우승 절대 못해. 저기 보급 혼자 다 먹었어요 저기.
응? 넹?
약탈.
보급 두 개나 먹었어. 저, 저 사람 봐봐. 어? 표정 봐봐. 순진한 척하면서 칼 들고 있는 거.
완전.
왜 아버님
옛날에 브레인 찬우 형이었으면 이쯤에서 우리 쪽으로 올 때 됐어. 응. 아, 큐잉이요? <laughs> 아니 찬우 형 속으면 안 돼.
큐잉하잖아. 지금 큐잉 했잖아.
아니 안 되겠다. 실내 낚시터 만들어 리타님.
응.
존버 간다. 물이 아직 안 익었잖아. 아,
아, 이거 전쟁 시간에 이제 전 여기 중앙지역 전쟁구역으로 바뀌는 거죠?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원래 이쯤 되면 바뀌긴 해.
싸우다 오세요.
<laughs>
원래 싸우다 오세요.
열려요.